네, 시청자 여러분, 경북 구미입니다. 구미의 우리 청년단장 최상필 단장이 운영하는 국빈 대반점의 2층 북카페에서 동지들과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예, 그동안 한 몇 달 동안 지방에 거의 내려오질 못했어요. 서울에서 여론전 중심으로 투쟁할 수밖에 없어가지고요. 오늘 남쪽으로 내려왔는데도 고샘 추위가 굉장히 매서워가지고 사실 좀 춥습니다. 오늘 광화문 집회 취재하고 내려왔는데 광화문도 날씨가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그렇지만 정말 많은 우리 자유파 국민들이 광화문에 모여서 탄핵 저지를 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제가 탄핵 저지 투쟁을 시작한 한 석 달여 전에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나서 이제 바로 탄핵 소추가 시작되던 그 시점에 제가 여러 차례 여러분께 강조해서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이 싸움의 성격은 정치 여론전이다. 물론 윤석열 대통령과 변호인단은 법리투쟁을 하겠지만 그 법리투쟁과 동시에 누가 여론을 장악하고 주도하는가에 의해서 결국 대통령 탄핵 심판이 결정될 것이다. 그 이후 석 달여 동안 정말 우리 자유파 국민들이 혼신의 힘을 다해서 이 정치 여론전을 했고, 또 그 결과 우리가 압도적으로 정치 여론에서 이겼습니다. 그것의 구체적인 지표는 대통령 지지율 상승으로 나타난 바가 있습니다. 100개의 여론조사 중에 97개, 98개는 대통령 지지율 45%에서 50%대, 그리고 탄핵 찬성 반대 거의 1대1 수준으로 이렇게 조사가 되고 있어요. 이것은 석 달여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직후에 일시 조성됐던 그 여론과 비교하면 그야말로 상전벽해입니다. 그때만 하더라도 우리 자유파 진영 안에서도 너무나 뜻밖의 계엄령 선포였기 때문에 다들 걱정과 우려의 시선으로 전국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다들 아이고 이러다가 8년 전 박근혜 대통령처럼 또 우리 대통령 쫓겨나는 것 아니냐 이런 걱정들을 하셨어요. 그리고 실제 자유파 진영의 이른바 오피니언 리더들 중에서도 상당수, 그리고 국민의힘 의원들은 거의 절대 다수가 아이고 이거 끝났다, 대통령 탄핵은 불가피하다, 또 다들 이런 생각들이었습니다. 그걸 우리가 우리 자유파가 광화문에서 또 전국 각지에서 투쟁으로 이걸 바꿔냈습니다. 네, 그래서 정치 여론전에서 우리가 압도적인 승리를 지금 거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다음 주에 있을 것 같은데 헌재의 대통령 탄핵 심판은 각하 또는 기각이 확실하고, 그리고 대통령은 다음 주 중에 직무 복귀를 할 것이라고 지금 확실하게 믿고 지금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정치 여론전을 이제 계속 강조는 했지만 구체적으로 정치 여론전을 어떻게 하는 거냐, 이를테면 정치 여론전에서 조중동의 보도 태도의 변화 같은 것들을 보면 우리가 확실히 이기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석 달 전의 조중동, 두 달 전의 조중동과 어제 오늘의 조중동, 확실하게 편집 방향이나 사설의 그 기조의 변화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조중동도 조중동이지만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 연합통신이에요. 그러니까 연합통신은 우리는 뭐 KBS, MBC가 센 줄 알고 또 조중동이 센 줄 알지만 실제로는 연합이 제일 셉니다. 연합은 전 세계의 특파원을 다 보낼 수 없기 때문에 기성 언론사들이 대다수가 연합통신에서 만들어내는 뉴스를 인용해서 기사를 만들거든요. 또 전국의 모든 지방에 다 특파원이나 주재원을 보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연합통신의 기사를 인용해서 기사를 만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연합통신은 그래서 국가가 직접 세금으로 지원하는 국가기관통신사예요. 우리가 KBS를 국영방송이라고 그러지만 KBS는 정부가 직접 세금 주는 데가 아니에요. KBS는 우리 국민이 세금과 똑같은 것이긴 하지만 어쨌든 시청료로 국민이 내는 시청료로 운영을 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국가가 직접 예산으로 국민 세금을 지원하는 곳은 유일하게 한 군데입니다. 그게 연합통신이에요. 제가 오늘자 연합통신 기사를 여러분한테 한 두어 가지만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이곳이 경상북도 북부 지역이고 다행히 구미는 화마가 비껴갔지만 이 인근 지역의 의성, 청송, 영양 모든 것이 지금 국가적 재난 상황이라고 할 정도로 심각한 피해를 입었잖아요. 화재 소식은 뭐 모든 언론이 다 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연합통신의 기사 중에 이런 게 있어요. 기부 취소, 지역 변경, 애도는커녕 춤과 노래. 이게 연합통신 기사예요. 이게 뭐냐면 이재명이가 총성에 와갖고서 아주 망언을 하고 또 창피를 톡톡히 당했잖아요. 그걸 보고 개딸들과 좌파들이 자기네 커뮤니티에 올린 글들이 나 기부 취소하겠다. 그래도 도와주러 갔는데 어떻게 이재명 대표한테 그럴 수가 있느냐. 그러면서 기부 지역을 원래는 이 산불이 났으니까 경상북부 지역으로 기부를 했는데 그거를 전라북도 무주로 바꿨다. 뭐 이런 글들이 올라와 있어요. 그게 팩트인지 아닌지는 확인이 필요하지만 어쨌든 그런 식의 글들이 올라와 있어요. 또 기부 취소하겠다고 하는 글들도 많이 올라와 있어요. 개딸들이 과연 뭐 이 산불 이재민들한테 기부를 하면 얼마나 했겠어요. 근데 어쨌든 그걸 취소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 산불이라는 국가적 재난 상황, 그리고 지금 3만 명 넘는 사람의 이재민이 발생한, 그리고 30명 가까운 사망자가 발생한 이런 지역에 대한 것조차도 저 개딸들과 종북 주사파들은 정략적으로 철저하게 이렇게 하고 있다는 기사를 연합에서 쓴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사를 보면 야, 저거 개딸들 해도 너무해. 종북 주사파들, 이재명 떨거지들 정말 해도 너무해라고 생각하게 되잖아요. 일반 국민들 입장에서. 그러니까 그런 기사가 이 산불 관련해서 저는 굉장히 정치적으로 의미 있는 기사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런가 하면 오늘 우리가 조금 전에 광화문 투쟁을 하고 지금 제가 내려왔는데, 제가 내려오면서 기차에서 뉴스 체크를 해서, 제가 연합통신은 하루에도 한 20번 이상 체크를 하거든요. 기차를 타고 내려오면서 체크할 때 광화문 관련 기사가 하나 있었어요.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어떤 기사냐 하면 꽃샘 추위에도 탄핵 무효, 탄핵 반대, 광화문 대규모 집회. 이 기사가 떴어요. 그게 2시 39분이에요. 2시 39분. 보통 왜 우리가 조중동이건 어디건 보면 탄핵 찬반 집회 그래가지고 실제로는 찬성 집회 별것도 아닌데도 꼭 찬성을 먼저 놓고 마치 양쪽이 다 엇비슷하게 한 것처럼 이렇게 기사를 만들잖아요. 연합은 오늘 집회와 관련해서 첫 뉴스인데 이게 2시 39분, 그러니까 광화문 집회가 한참 진행되던 중에 올라온 뉴스인데 탄핵 찬성은 한마디도 없잖아요. 꽃샘 추위에도 불구하고 탄핵 무효, 탄핵 반대 광화문 대규모 집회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내용을 보면 2시 30분이니까 아직 광화문에 우리 자유파 국민들이 다 모이기 전입니다. 저도 그 시간에 현장을 취재하고 있었는데 계속해서 우리 자유파 국민들이 광화문으로 모이고 모이고 하던 그 시점이거든요. 그 시점에 쓴 기사인데 여기 보면 주최 측이 4만 명 규모를 경찰에 신고한 가운데, 그러니까 집회는 신고를 하잖아요. 그때 몇 명이 모일 거라고 하는 예상 인원을 다 써내거든요. 그러니까 대국본이 광화문 오늘 집회를 하면서 4만 명 규모라고 예상을 하고 써냈어요. 그런데 오후 2시 기준으로 경찰 비공식 추산 15,000명이 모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2시에 15,000명이 모였다는 것은 지금 이미 10만 명, 20만 명, 수십만 명이 모였을 그런 광화문 집회인 거예요. 이렇게 보도가 돼 있어요. 그러면서 꽃샘추위에 두꺼운 옷으로 나온 참석자들이 탄핵 무효, 윤석열 대통령, 이재명 구속 등을 외쳤다. 차와 커피를 나눠주는 부스가 도로변에 설치되고 쭉 이렇게 나갑니다. 이 기사가 하나 올라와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구미에 도착하여서 다시 한번 뉴스 체크를 했더니 그 사이에 기사가 하나 더 올라왔어요. 그게 어떤 거냐 하면 탄핵 촉구 단체들, 탄핵 찬성 좌파 단체들의 도심 집회 행진, 심판 지연 용납 못해. 이 기사가 언제 올라왔냐? 4시 12분이에요. 자, 그러면 이게 2시 반쯤에 우리 탄핵 반대 자유파 집회 보도가 됐잖아요. 그리고 탄핵 찬성 좌파 집회는 아예 언급이 없잖아요. 좌파들이 집중적으로 아마 연합을 공격했을 거예요. 왜 우리 기사는 안 내냐. 그러니까 한 2시간쯤 후에 급하게 기사를 만든 거예요. 이게 만약에 탄핵 찬반 집회를 처음부터 취재했다면 이런 식의 시차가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근데 자, 보세요. 여기에 보면 이자들 좌파들 집회를 이제 취재를 해서 했는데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탄핵 촉구 단체들이 대규모 도심 집회를 열었다. 3시에 헌재 인근에서 규모를 열었다. 집회를 열었다 하면서 10만 명 규모로 신고한 집회. 경찰 비공식 추산으로 1,500명이 모였고, 자, 우리 자유파는 4만 명 신고했고 15,000명이 모였다. 경찰 비공식 추계. 이렇게 보도했죠. 좌파는 10만 명 모일 거라고 신고를 했는데 경찰 비공식 추산 1,500명이 모였다.
모인 숫자로 비공식 숫자, 비공식 경찰 비공식 추계로만 해도 10대 1이에요. 그리고 모이기로 예상한 숫자에 비해서는 정말 터무니없이 말도 안 되는 수준의 사람들인 거죠. 10만 명 모인다고 했는데 1,500명 모인 거예요. 그리고 나서 뭐 또 보신각 쪽에서 경찰 비공식 추산 500명이 모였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돼 있어요. 이건 뭐냐면 꼭 이렇게 기사 분석까지 하지 않더라도, 그러니까 일반 국민들이 그냥 연합을 봤을 때 이제 연합 기사만 보면 자유우파가 10배 이상 모였네. 이거는 그냥 쉽게 이게 보이는 거잖아요. 자유우파가 10배 이상 모였네. 그리고 연합의 기사의 흐름은 이제 자유우파가 지금의 정치 여론전을 주도하고 있다. 여론을 선점했다 라고 하는 것을 그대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기사 내용들. 이게 석 달 전 같으면 꿈도 못 꿀 상황이 지금 우리 자유우파가 석 달간의 정치 여론전을 한 결과 이렇게 만들어낸 겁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은 두 가지를 가지고 결정을 하는데, 하나는 이제 일반적인 형사사건의 재판처럼 재판관들이 법리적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법리와 증거를 가지고 과연 대통령이 탄핵당할 일을 했냐 안 했냐 판단하는 건데, 그것만 갖고 판단하는 게 아니고 거기에 더해서 국민 여론은 어떠냐 이거 보는 겁니다. 그리고 대통령을 파면한다는 거는 우리 국민이 직접 뽑은 가장 정통성이 있는 권력을 임명된 헌법재판관들이 파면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과반수로 할 수가 없어요. 3분의 2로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국민의 절대 다수가 파면을 요구할 때 헌법재판소도 파면하는 겁니다. 그게 3분의 2 규정을 둔 이유거든요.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과 변호인단이 정말 법리적, 법률적 대응을 잘해서 처음에 내란죄 누명을 씌웠던 홍장원이나 곽종건이 같은 허접한 것들의 거짓말 이런 것들을 다 밝혀냈잖아요. 그래서 이 법리적으로 대통령과 법률대리인단이 아주 완승했어요. 그런 상태에서 또 다른 축인 국민 여론, 근데 아까 제가 쭉 설명드린 대로 국민 여론전에서, 정치 여론전에서 우리 자유우파가 좌파를 압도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두 가지를 다 보더라도 윤석열 대통령 기각 또는 각하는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그리고 지금 헌법재판관들이 누구는 이렇다 누구는 이렇다 이렇게 우리가 추정도 해보고 하지만 여러 가지 정보를 갖고 종합적으로 볼 때 5대3 기각 각하는 이미 확정돼 있고, 상황이 이러니까 한 명 또는 두 명이 기각이나 각하 쪽으로 돌아서서 4대4나 역으로 5대3, 우리 쪽이 5가 되는 5대3 가능성까지 지금 점쳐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떤 법조인이나 어떤 언론인도 6대2로 대통령 파면될 거야 라고 예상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적어도 법조나 또는 언론이나 또는 이 오피니언 리더들은 그래요. 근데 저 이재명 똘마니들은 안 그렇죠. 이재명 똘마니들은 지금도 여전히 8대 0으로 파면할 거라라고 주장을 하고 있죠. 그야말로 희망 고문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통령의 복귀는 다음 주 중에 이루어질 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오늘 오랜만에 제가 구미에 와서 경상북도 북부 지역에 계신 아미고 동지들 만나고 있는데 아주 반가운 얼굴들이 많습니다.
우리 고령, 경북 고령의 정영숙 지부장 오랜만에 나오셨고 아주 반갑습니다. 굉장히 미안해 하시는데 그러실 거 없어요. 그 한동훈이 때문에 저를 잠깐 좀 오해를 하셨다가 이제 오해가 다 풀어져서 다시 돌아오셨는데, 한동훈이 저것 때문에 그 마음고생한 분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예, 사실은 솔직히 우리끼리 얘기하자면 한동훈이 처음에 나타났을 때 한동훈 안 된다고 얘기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다들 적극적으로 지지했거나 또는 뭐 기대를 가졌거나 그랬던 것이고요. 이게 아니다라고 조금 일찍 아는 사람들과 아 이거 진짜 아니네라고 조금 늦게 아는 사람들의 차이일 뿐이죠. 저는 그래서 한때 한빠였다는 우리 젊은 유튜브들도 지금 윤석열 대통령 복귀를 위해서 투쟁한다면 누구든 함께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이제 그런 분들을 저희 고성국TV에서 적극적으로 출연도 시키고 그렇게 해왔어요. 중요한 거는 뭐 몇 달 전에 또는 1년 전에 어땠냐가 아니고 지금 어떻게 행동하고 있느냐. 지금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 복귀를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서 정말 마음을 다해서 투쟁하고 있으면 그 사람이 진정한 자유우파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또 오늘 아마 처음인 것 같은데 이준배 세종시당위원장이 세종시에서 광화문으로 와서 광화문에서부터 지금 쭉 1박 2일 일정을 지금 함께하고 있거든요. 환영 박수 한번 좀 주시기 바라고 잠깐 모시겠습니다. 세종시도 할 일이 많을 텐데 굳이 이렇게 우리 고성국TV의 영남권 1박 2일 투어를 시간을 내서 함께하고 계시니까 참 고맙기도 하고 든든하기도 합니다. 자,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준배입니다. 구미는 구미의 정신이 있는 곳이잖아요. 구미의 정신은 또 대한민국의 정신이고 또 가장 훌륭한 대통령이라고 하는 우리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우리가 비록 지키지는 못했지만 그 두 분의 대통령이 지금 대한민국의 지금을 만들고 그것을 가장 많이 누린 게 누굴까 생각해 보면 좌파들이 가장 많이 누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히려 그래서 더 배신감이 느껴지고 그런 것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더 분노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실제 따져보면 대한민국의 정신은 구미에서 시작됐고 어쩌면 그게 우리가 역사적으로 가장 평가해야 될 중요한 정신일 텐데 오히려 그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오염되고 또 그런 부분들이 또 변질되고 있어서 좀 되게 안타까운 마음이 크고요. 대통령께서 1, 2, 3 계엄을 선포한 이후에 지금까지 쭉 당연히 대통령 탄핵에 대한 기각이나 각하에 대한 부분도 가지고 있지만 이제는 더 나아가서 이렇게까지 대한민국이 망가져 있었다라고는 전혀 누구도 생각지 못했는데 결국 우리는 그걸 알게 됐고 그걸 안 이상 이제 구미가 또다시 구미의 정신을 갖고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데 역할을 가장 많이 하고 있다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박사님께서 오늘 구미에 또 오셨다가 또 부산으로 쭉 우리 자유우파의 재보궐 선거 승리를 위해서 지금 나서셨는데 그 길을 제가 함께 동행은 했습니다. 다만 제가 구미에 이렇게 또 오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아미고라고 하는 우리 지역에 자유우파 동지들이 많이 계신데, 특히 우리 구미에 있는 자유우파 동지들, 애국자들을 찾아가는 것, 또 찾아가서 직접 인사드리는 것, 이게 정치하는 사람들의 태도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도 갑자기 박사님 일정을 확인하고 부랴부랴 기차표 굉장히 <laughs> 어렵게 어렵게 구해갖고 올라가는 기차표를 못 구했어요. 예, 그렇지만 그래도 무조건 가는 것만이라도 다행이다 싶어서 박사님 오시는 길을 제가 핑계 삼아 이렇게 왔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얼굴 뵙게 돼서 너무 고맙고요.
우리 이준배 위원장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고졸 신화로도 유명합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기업을 창업을 해서 엑셀러레이터 협회까지 창립을 했는데, 지금 이제 구미에서 박정희 대통령 얘기를 먼저 하시니까 사실 박정희 대통령 시대야말로 고졸 신화들이 만들어지던 시대입니다. 근대화의 역군들을 길러내기 위해서 금호고 공고를 비롯해서 각 지역에 그 지역에 특화된 공고들을 쭉 설립하면서 그들이 진짜 근대화의 역군으로 여기까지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이준배 위원장이 좀 시대를 잘못하고 나가 박정희 시대에 태어났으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성취를 이뤘을 건데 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이게 기계 공부를 나왔는데 항상 옆에 뭐라고 써있냐면 조국 근대화의 기수라고 써요. 이게 박정희 대통령이 지어준 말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뭐 기계 공부라고 하면 다 대부분 이제 대통령께서 만드신 학교고, 사실 거기에 들어가는 학생들은 대부분 저는 아닐지 모르겠는데요, 굉장히 나름 인생관이 확실하고 또 본인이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거에 대한 철이 가장 빨리 드는 사람들이 많이 주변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보면은 그 시대에 누구 말만 따라 화양연화는 아니지만 오히려 대통령께서 잘 만들어 놓은 그 시대에서 어렵게 사는 사람이 성공할 수 있는 성공의 사다리가 사실은 그런 부분에서 시작이 된 거라고 보고요. 저는 아까도 식사하면서 잠깐 얘기했는데 박정희 대통령께서 굉장히 예지력, 이 통찰력이 높으신 분이다. 예를 들어 우리가 산에 산림을 막 조성할 때도 그냥 나무 심는 게 아니라 지금으로 보면 굉장히 경제 효과가 큰 나무를 심었겠지만 국민들이 다 불 떼고 사는 세상인데 가장 빨리 자라고 화력 좋은 게 어느 나무냐, 이런 거를 선택해갖고 나무를 심었다고 하는 것 자체도 어떻게 보면은 항상 모든 것들이 애국 애민의 기반이 된 정책을 피신 분 중에 가장 훌륭한 대통령이 또 박정희 대통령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저는 그분의 은혜를 입은 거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의 현재를 살고 있는 거니까. 근데 비단 그게 저뿐이겠습니까? 대한민국 전체가 그 영향 안에서 자랐고 그리고 그 역량 안에서 이렇게 누리고 사는 건데 정신들 차렸으면 좋겠어요.
오랜만에 우리 경상북도 북부지역 아미고 동지들 만나니까 정말 반갑습니다. 하실 말씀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저희가 마이크 드릴 테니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짧게 짧게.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천에서 아미고 활동을 하고 있는 진경섭입니다. 저는 많은 일을 보는데 우리 박사님께서 단식한다고 앉아 계셔서 참 걱정했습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만나 건강한 모습을 만나 뵙고 이러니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걱정하고 모든 것이 한마음 한뜻 됐을 때 이 나라도 잘 되고 우리 박사님도 뜻 있는 길을 잘 가실 적에 우리 모든 아미고가 한마음 한뜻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까지 멀리 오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고령 지부장 정영숙입니다. 나는 이상하게 카메라 울렁증도 있고 <laughs> 마이크 울렁증도 있고 그러는데 오늘은 한마디 아유 떨려. 일단은 제가 박사님하고 오해가 좀 있어서 한 1년간 좀 소홀하게 활동을 했습니다. 사실은. 근데 정말로 아직도 믿기지 않았습니다. 한동훈이 그분. 나는 이제 막 욕해요 그 사람. 아우 그러는데 그 사람 때문에 솔직히 박사님한테 막 대들었어요. 그래서 미안해가지고 전혀 못 왔는데 그래도 그 미련을 못 버리고 박사님 뵈러 오니까 참 기분 좋고 오늘 참 또 따뜻하게 맞이해 주니까 더욱더 기가 삽니다. 앞으로 열심히 <laughs> 활동하면서 어떻게 됐든 간에 참 우리 이재명 그 분이 좀 빨리 좀 어떻게 좀 갔으면 좋겠는데 정말로 생명력도 길어요. 응? 하여튼 우리 대통령 빨리 돌아오셔가지고 정치하시고 그러기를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니 잘하셨어요.
아니요, 전혀 안 떨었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예, 이런 경우를 이제 성경에서는 돌아온 탕아라고 그럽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laughs> 저기 고성범 본부장, 우리 정영숙 지부장 아주 솔직하게 이런저런 말씀하셨는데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죠.
예, 저희 그 아미고 회원님들 포함해서 애청자분들 중에 한동훈이 그냥 나왔을 때 한동훈에 대한 지지를 하시는 분이 많았고, 그리고 한동훈이 이상한 행동을 보일 때까지도 뭐 저러다 말겠거니 하고서 했던 분들이 많이 계시고, 그리고 이제 한동훈은 박사님이 계속 비판하시니까는 그때 그걸 못 참고 이제 그만두신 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탄핵 국면에 들어오면서 또 가셨던 분들 중에 상당 부분이 지금 돌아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몰래 살며시 들어오시는 분도 계시고, 그다음에 지금 정영숙 지부장님처럼 아 내가 잘못했다 하면서 오시는 분도 계시고, 뭐 다양한 형태로 오십니다.
이제 옛날 얘기처럼 이렇게 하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마무리 한 말씀만 드릴게요. 우리 아미고는 제가 조직한 것도 아니고 고성범 본부장이 조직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자연스럽게 시작되고 자연스럽게 여기까지 전국에 2만여 명의 넘는 회원들이 활동을 하게 되셨고 또 70여 개의 본부로 나누어져서 지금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고비가 참 많았어요. 고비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어쨌든 우리 동지들께서 그 고비를 이겨내셨고 그때마다 더 단단해지고 더 뜨거워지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성국TV나 우리 아미고가 앞으로도 고비를 몇 번은 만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잘 헤쳐왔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더 큰 고비가 오더라도 능히 우리 아미고 동지의 힘으로 넘어설 수 있을 거다, 그렇게 확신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만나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고 또 힘을 제가 잔뜩 얻고 올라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